안녕하세요. 이천이십 학년도 이 학기 기초영어 통번역 연습을 맡은 남정현입니다. 여러분, 오늘 어, 첫날로 오리엔테이션 시간입니다. 저희 어, 교과목은 어, 다름이 아닌 어, translation training, 즉 해석하는 그런 연습을 훈련하는데요. Main textbook으로 쓰는 General Business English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교재 잘 확인해 보시고요. 어, 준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syllabus 아시죠? Syllabus라는 것은 아시다시피 강의 계획서입니다. 어, 계획서이기 때문에 확정된 건 없어요, 사실은요. 거의 이제 틀을 마련하는데 그 강의 계획서 안에 차근차근 우리 교과 과정에 있는 내용들을 교, 어, 우리가 수업 시간에 하는 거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좀 주목할 게 있습니다. 어, 저희는 두 시간으로 이루어진 수업을 하게 되겠고요. 첫 번째는 우리가 말하는 제가 책을 교재로 얘기했던 그 이 교과 과정을 하겠습니다. 두 번째 시간은요. 음, 제가 따로, 그러니까 첫 번째 시간은 우리가 어, 뭐라 그러나요? 통역 어, 개념으로 얘기를 한다면 이번에는 번역의 개념으로 공부를 좀 더 집중적으로 하, 하겠고요. 어, handout 개념으로 제가 우리 그 사이트에다가 e-learning 사이트에다가 어, 그 내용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내용을 좀 읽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syllabus 안에서 첫 번째 우리는 오늘은 이 어, course introduction이라는 오리엔테이션 시간이고요. 어, 그 첫 주에 어, 두 번째 주에 이렇게 순서대로 교과 과정이 있다라는 걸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목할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팔 주차가 되었을 때 midterm test라서 중간고사가 있습니다. 자, 우리는 이 중간고사의 범위는 뭐냐면은 칠 주차까지 배웠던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어, 시험에 응해 줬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 어, 팔 주, 구 주차 해서 마무리하는 거로 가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한테 조금 제안하고자 하는 게 하나가 있습니다. 뭐냐면 여러분들 보면은 그 추석이 어, 있어요. 우리 공부하다 보면 추석이 있을 어, 시 그 쉬는 시간 이래 해야 되나요? 한 주가 쉬게 되면은 십육 주에 오히려 마지막 기말고사를 보게 될 수가 있다라는 걸 좀 인지를 하시고 수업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십오 주라는 것은 열다섯 번의 수업을 채우라는 뜻이기 때문에 이 중간에 한 번 정도는 어, 쉴 수가 있습니다. 아마 추석이 끼어 있는 주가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은 어, 십오 주나 십육 주 차쯤에 어, 시험을 본다고 보시고 어, 마무리를 하시면 됩니다.
자, 자, classroom policies랬지만 사실상 우리는 교실에 있지 않는 비대면 수업이죠. 그러다 보니까 조금 교실에서의 규칙하고 좀 다르지만 그래도 나름 어때야 됩니까? 어, 그 각자의 공간 안에서 교실처럼 행동을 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제가 이제 여러분한테 좀 강조하는 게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내용이 뭐냐면 그 세 번 지각하면은 결국 뭐 한 시간 어, 결석으로 합니다. 이 결석의 체크는 제가 체크하는 것이 아니라 e-learning 안에 들어와서 어, 터치하는 순간, 수업에 들어와서 하는 순간 이미 그 컴퓨터상으로 다 checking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건 여러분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더 신경을 쓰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지각의 개념, 뭐 다음에 설명하겠지만 십오 분의 기점을 갖고 하겠습니다. 십오 분 안에 들어오시면은 출석으로 인정되고요. 어, 십오 분 이후로 오는 것은 지각으로 인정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십오 분 아니에요. 자, 너무 좀 심한 거 아닌 게 뭐냐면 저는 실제 교실에서의 수업에서는 출석부 한 번 부르고 또 끝에 온 친구는 조금 불, 어, 유리할 수 있고 맨 앞 번호는 좀 어, 불리할 수 있기 때문에 딱 출석부 두 번 부르고는 바로 어, 출석과 지각을 나누는 기점으로 두었거든요. 그렇게 따지면 한 일, 이 분이면 끝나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 십오 분이라는 시간은 굉장히 여유를 둔 시간이니까 십오 분 안에 무조건 들어오셔야 됩니다. 그래서 십오 분을 기점으로 어, 지각이냐 아니냐가 어, 된다라는 거. 그리고 이 십오 분 기점으로 하여 만약에 세 번의 지각이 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음, 한 시간 충분히 늦는 거라고 해서 한 시간 결석으로 어, 계산이 들어갑니다. 그거 잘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이제 말은 classroom policy죠 하지만 결석 출석에 관한 이야기죠. 그만큼 출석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출석 내용 중에서 삼분의 일. 자, 삼분의 일이 만약에 여러분들이 음, 결석을 해버리면 아예 학점이 나갈 수 없습니다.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세 번째, 아주 부득이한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어, 가족 중에 또 뭐 불미스러운 일이 있어서 못 올 수 있는 경우도 있고 또 나라의 부름을 받고 신검 받으러 가는 경우가 있죠. 그랬을 경우에 여러분들 어, 여기서 말하는 출석을 인정할 만한 그런 인정원을 내서 학교에서 허락을 하는 한 어떻게 됩니까? 다 어, 출석으로 인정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어, 여러분들 잘 챙겨서 저한테 따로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어, 결국 어, 아까 얘기했던 얘기 다시 반복이지만 어, 지각은 십오 분 기점이다라는 것을 잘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있습니다. 자, classroom policies에서 저는 조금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작은 음, 사소한 어떤 정보라도 혼자만 알고 있으면 안 되고요. 다 함께 공유하는 식으로 가져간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혼자 저한테 물어보긴 보다는 여러분 아시죠? 그 뭐라 그러나요? 서로 이렇게 채팅창 안에서 서로 논의가 되는 걸 어, 더 선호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개인 아주 개인적인 사사로운 그런 경우에는 반드시 저랑 따로 어, 뭐 어, 서로 어, 쪽지를 주고받거나 문자를 주고받지만 어, 교과 관련된 모든 것들은 수업 시간 안에 어, 좀 참았다가, 아주 급한 거 아닌 이상 참았다가 어떻게 됩니까? 우리의 그 채팅창에서 확인을 어, 질문도 하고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실시간 채팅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실시간 채팅을 하고 있는데요. 이 실시간 채팅은 수업을 방해하는 채팅이 아니라 우리가 두 시간 있으면은 어, 첫 번째 시간하고 음, 두 번째 시간 어, 좀 한 삼십 분까지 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시간에 삼십 분부터 제가 몇 번 언급을 했습니다. 공지사항에 올려놨어요. 삼십 분부터 어, 끝날 때까지 오십 분까지. 어떤 경우는 뭐 거의 그 육십 분 뭐 도달하고도 질문이 이어, 끝이 없는 경우도 되게 많지만 음, 대체적으로 오십 분까지 어, 실시간 채팅하는 속에서 서로 아주 어, 중요한 또는 아주 작은 그런 정보를 함께 공유하는 그런 공간으로서 우리가 채팅창을 활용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오픈해 놨기 때문에 다시 그 주간에 들어가서 다시 그 채팅창을 다시 확인해서 들어가 보면요. 우리가 함께 이렇게 주고받던 글, 글들이 다 남아 있습니다. 제가 언급했던 이야기, 또 여러분의 질문과 대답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어, 항상 저는 우리 교과목 자체가 영어 구조에 관한 structure, 문법이라기보다는 조금 전 다른 차원이에요. 어, 영어의 구조, 도대체 어떻게 어, 어, 영어라는 게 한국어와 달리 어, 쭉쭉쭉 이루어지면서 그들의 사고 속에 있는 생각들을 반영하는 언어가 되는지를 어, 공부하는 수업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거에 아주 중점을 둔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어, 물론 우리 교과목이 아무리 뭐 통번역이지만 사실 이게 통번역에서 가장 빛을 발하는 것이 바로 Structure of English입니다. 영어의 구조입니다. 영어 구조에 대해서 우리 교과목은 아주 충실히 이끌어 간다라는 거, 제가 이끌어 어, 드린다라는 거, 그리고 여러분들이 따라온다라는 거. 그런 과정 속에서 어, 공인인증시험이라는 불리는 토익, 토플, 텝스 같은 다양한 어떤 그 성적이 나오는 그런 공인 어, 영어 성적 그 시험에 아주 크게 향상시킬 수 있는 영향을 주는 그런 수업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할 겁니다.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항상 제가 announcement를 했는데 공지사항, notice 같은 것을 꼭 보도록 어, 여러분들이 어, 해야 됩니다. 제가 수업 시간에 항상 어, 딱 정해진 건 있지 않습니다. 사실 이렇게 하다가 좀 여러분들 이건 좀 별로 아니에요. 그럼 제가 또 변경 가능한 게 사실상 모든 수업인 거예요. 오늘 했던 말이 여러분 첫날이기 때문에 이렇습니다 라고 했지만 실제 하다 보면은 조금 문제가 있다 할 경우에는 또 거기에서 flexible하게 변경 가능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공지사항을 잘 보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공지사항 안에서 여러분들이 저랑 따라와 주시면 수업 시간에 어, 별 문제가 없고요. 제가 매 주나, 주라든가 아니면은 뭐 어떤 경우에는 뭐 어, 수시로 공지사항에다가 올릴 겁니다. 그 공지사항에 대해서 벌써 보신 친구도 있을 거예요. 제가 일 주차 전에 벌써 다 올려놨습니다. 그 내용을 정확하게 인지해 어, 보시고 어, 여러분들이 잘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자, 여러분이 가장 이제 궁금한 사항이 뭐겠습니까? 성적이죠. 성적은 여러분들이 이제 그전에는 우리가 상대평가라는 어, 툴을 가지고 평가했습니다. 근데 요즘은 어땠습니까? 비대면이라는 좀 지금 현재 특수한 상황이 온 거예요. 음. 자, 그래서 지금은 어떤 평가를 하냐면 절대평가의 어, 수업이라는 걸 기억하시면 됩니다. 절대평가가 여러분한테는 훨씬 더 유리합니다. 왜냐하면 상대평가란 것은 칠십 퍼센트만 A와 B를 주겠다 뜻입니다. 음. 절대평가는 열심히 한다면 백 퍼센트도 즉 학생 전원이 A를 받아갈 수 있다는 뜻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 열심히 한다면 어, 충분히 정말 만족스러운 성적을 가져갈 수 있게끔 저도 여러분한테 아주 아낌없이 어, 뭐라 그러나요? 어, 점수를 드릴 그럴 마음 자세가 있습니다. 단 이런 조건들이 있죠, 사실. 어, 자, 첫 번째 출석 점수 이십 점인 거고요. 중간 기말 똑같이 삼십 점, 삼십 점입니다. 가끔 이런 학생의 질문들이 있어요. 어, 저 중간고사 너무 못 봤는데 기말고사 잘 보면 괜찮나요? 좀 괜찮나요? 그럼 제가 어, 이렇게 얘기하고 싶죠. 그래, 더 열심히 하면 기말고사 잘 보면은 내가 성적을 잘 줄 수 있을 거야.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야 되는데 사실 아닙니다. 제 교과목은 중간고사도 잘 봐야 되고요. 기말고사도 잘 봐야 됩니다. 즉 저의 평가는 뭐나, 뭐냐면 처음부터 끝까지 한결같이 묵묵히 공부하는 학생들한테 점수를 주겠다라는 교과목입니다. 그래서 중간고사 점수도 삼십 점을 배정했고요. 기말고사 점수도 삼십 점을 배정했습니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온라인 assignment에서 매주 기억하셔야 됩니다. 어, 공부한 내용을 제가 이, 이거는 사실은 어, 오프라인 상황에서는 안 했던 수업인데요. 어, 저번 학기 제가 수업을 해보니까 이게 굉장히 좋겠다 생각이 들더라고요. 매주 공부한 내용을 그날 몇 시요? 이십사 시 전까지 저한테 어, 보내는 겁니다. 사진을 찍어서요. 제 공부한, 그날 공부했던 내용들을 어, 찍어가지고 저한테 어, 보내는 건데, 아직 제가 이 우리 인천대 어, e-learning 시스템을 정확하게 제가 이제 파악을 못한 게 좀 문제가 있죠. 그래서 지금 어디로 보내야 되는지 아직 제가 찾지 못했습니다. 곧 공지사항으로 여러분한테 알려드릴 거니까 잘 또 공지사항을 여러분들이 잘 보도록 해요. 그래서 그날 매주 공부한 내용을 그날 어, 이십사 시 전에 어, 내야 됩니다. 그런데 이번 주 배운 내용은 사실 내용은 뭐 그렇게 많지 않을 거예요. 왜냐면 오리엔테이션이고 이번 교과목이 어떤 교과목인가 여러분들이 어, 알 수 있는 어, 수업이 사실 오늘 이 수업이거든요. 이 오리엔테이션 수업을 들으면서 아, 나랑 맞구나. 아니면 어, 좀 내가 생각했던 수업이 아니네 하면서 또 변경 가능할 수 있는 시점이 바로 이번 주이기 때문에 이번 주는 교재도 준비되어 있지 않고 또 준비해야 되는 또 시간적인 어, 그런 어, 필요가 있죠. 시간의 필요가 있기 때문에 이번 주만 음, 일요일 어, 이십사 시로 정하겠습니다. 어, 이때까지 어, 제출하는 것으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온라인상으로 어, 숙제 제출하는 것은 그래서 특별히 이제 매 주마다 한 번씩 내기 때문에 이 온라인 assignment 과제물은 어, 그때그때 매주 공부했던 거, 내가 오늘 수업 열심히 듣고 노트에다가 막 정리했고 우리 교재에다 막 정리해서 어, 또는 좀 공간이 없는 경우에는 어, 포스트잇이라든가 노트 같은 거 활용해서 같이 찍어서 올려주면 됩니다. 그래서 많은 학생들 질문이 많더라고요. 제가 요번 저 계속 수업을 하고 이제 여러분하고 이제 이번 어, 또 이 시간에 만나는데 앞에 학생들이 그렇게 하더라고요. 수업을 했는데 공간이 너무 작아요. 어, 어떻게 해야죠? 뭐 노트에다 했는데 어떻게 해요? 노트랑 했으면 같이 찍어서 올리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이 공부했던 흔적을 저한테 보내시면 되는 겁니다. 열심히 또 했던 흔적 보내면 너무 좋겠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어, questions 나와 있는 이 오 점짜리는 뭐냐면 어, 뭐 아무런 질문, 뭐 교, 교재라든가 수업이라든가 기타 이런 아무 질문도 없는 학생들한테, 물론 이게 다 점수, 태도 점수인데요. 십 점 만점에 십 점 주기는 힘들고요. 좀, 어, 참여도, 어, 뭐, 뭐라고 질문 올리고 또, 또 심지어 이런 게 있습니다. 질문 올랐을 때 내가 안다라면 같이 또 써주시면 됩니다. 저를 대신해서 답을 또 써주시면 돼요. 그럴 경우에 참여하는 그 질문이라든가 답, 또 심지어 어, answer까지요. 어, 그래서 이 그 이런 아까 채팅창에 열심히 활동하는, 우리가 활동하는 게 보이지 않아요. 교실 안에서는 눈 eye contact도 존재하고 그렇거든요. 특별히 교실 안은요, 어떤 특징이 있냐면 질문을 안 한다 하더라도 eye contact이 있고 그 있습니다. 그 교실 안에서의 그 분위기 속에서는 이 학생이 충분히 지금 열심히 공부하는구나를 느껴내는데 우리가 지금 비대면 상황에서는 알 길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적극적인 채팅창 안에서의 질문을 하는 거, 그 다음에 또 그 질문에 본인이 아는 경우에는 대답하는 경우, 이런 것들을 다 포함하여 한 점수를 주겠고요. 나머지 others는 태도 점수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즉 다르게 말하면 기본적으로 여러분한테 드리겠다는 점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 total 어, 백 점이 되면서 여러분 어, 결국 음, 이번 학기 학점 받아가는 기준이 되는 겁니다. 절대평가라는 거 아주 여러분한테 어, 유리한 상황이 되겠죠. 자, 여기까지 설명을 했습니다. 이어서 제가 여러분하고 뭐죠? 그 교과 과정에 있는 여러 가지 것들을 공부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